헐. 손 흔들기. 안녕하세요. What are you doing? 저는 그냥 일을 마치고 집에서 쉬고 있습니다. 응, 상혁이야? 응, 상혁이야. Hola, bebé. Hola. 상혁씨 너무 귀여워요. 엉. 허허. 근접. 얼빡. 얼빡 라이브. 공카 채팅 맨날 실패했어. <laughs> 네, 그래서 또 공카 채팅도 요즘 제가 자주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인원이 제한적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못 들어오시거나 또 이렇게 인스타 라이브를 이렇게 해달라고 하신 분들도 좀 많았어서 잠깐 오늘 일정을 마치고 켰습니다. 집이에요. 역시 뭐예요? 인스타 라이브예요? 하루 일정 아예 끝났어? 네. 끝. 태풍 조심해요. 네, 여러분도 태풍 조심하세요. 태풍도 조심하고 코로나도 조심하고.
공부 던지고 이거 보고 있어. 안 돼! 다시 주워 공부. 밥 먹었어? 밥. 네, 먹었어요. 저는 밥은 항상 잘 챙겨 먹는 사람이랍니다. 라이브 끝나고 뭐 할 거예요? 뭐 하지? 쉴 거예요. 이제 새로운 드라마나 영화를 좀 다시 또 정주행을 할 예정인데, 아니 사실 뭔가 음악 틀면서 뭔가 이렇게 또 라이브 하고 싶은데 저작권에 걸리지 않아요 그러면은? 그래서 그냥 무비지엠, BGM이 없는 버전으로 이렇게 정적 속에서 인스타 라이브를 하겠습니다. 악의 꽃 재밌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거 아직 안 끝나지 않았나요? 저는 끝난 것만 봅니다. 괜찮아, 괜찮아. 뭐가 괜찮아? 혁아, 영화 추천해주세요. 영화? 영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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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마담. <laughs> 예. 또 저랑 작품을 했던 우리 성웅이 형님과 아초무스맘 선빈 누나께서 이렇게 제가 아는 지인분이 두 분이나 나오시는 오케이 마담이란 영화가 그렇게 재밌다고 하더라고요. 아, 저는 봤고요. 눈빡, 코빡, 입빡 잘생겼다. 눈빡, 코빡, 입빡. 개봉하자마자 봤어. 그랬군. 잘했군. 감자코, 감자. 와, 저거 발음 왜 이렇게 어려워. <clears throat> 감자도 아니고. 감자, 자, 감자. 와, 이거 왜 발음이 안 되지? 감다코, 감자, 자코, 감자코. 이상한 사람 같네. 혁이 덕에 토익 때려치고 왔다. 안 돼요. 다시 가세요.
I love your hair. 음? 일하면서 혁이 보는 중. 오빠 몇 살까지 귀여울 거야? <laughs> 하하하하. 오늘따라 왜 이렇게 인자해 보이지? 졸려서 그래요. 오늘 좀 일찍 일어났어. 공카 들어가기 너무 힘들어요. <laughs> 혁이 오빠 다이스키. 나도 졸려. I love your eyes, your mouth, your hair, your voice, everything. Sing. 현생 치워줘요, 혁아. 멕시코 te amo. <clears throat> 학교에서 보고 있어요. 아! 옆집에 누가 이사 오셨는지 공사하시나 봐요.
근데 요즘 어쨌든 <clears throat> 코로나 때문에 다들 집에서 막 지인들이랑 밥을 먹거나 파티를 하시거나 이렇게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친목? 사회생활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밤이나 새벽에 전보다는 좀 이른 시간에 생각보다 이렇게 시끄러워지는 빈도수가 많더라고요. 흔히 말하는 이제 이웃집 간 층간소음. 근데 저는 그게 좋더라고요. 뭔가 사람들이 재밌게 노는 게 난 재밌어. 난 좋아. 사와디카. 긍정적. <laughs> 아니요, 좀 긍정적이진 않은데 그냥 진짜로 그냥 그게 재밌던데. 내가 늦게 자서 그런가? 어차피 왜냐면 저는 그 시간에 잘 생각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이구, 드릴을 스타카토로 박으시네. 음악을 전공하셨나? 나나나 나나 나나. 혁아 집에 있어. 건강해야 돼. 여러분도 건강하셔야 합니다. 코로나도 조심하고 태풍도 조심하고. <laughs> 여러분, 전 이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나마 짧게나마 했지만 반가웠어요. 남은 오늘 하루도 잘 보내시고 그럼 건강하세요. 안녕.